대통령이 참모들과 시선을 교환했다. 알겠습니다. 쓰리년으로 조정하겠습니다. 리영철이 감사의 눈빛을 보냈다. 그리고 하나 더 말씀하십시오. 북한 주민들에 대한 처우입니다. 우리가 가장 걱정하는 부분입니다. 대통령이 단호하게 말했다. 숙청은 없습니다. 보복도 없습니다. 과거는 과거일 뿐 우리는 함께 빛나는 미래를 만들어야 합니다. 진심이십니까? 제 명예를 걸고 약속합니다. 리영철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. 감사합니다. 대통령님. 오전 십일 시 삼십 분 합의문 서명식. 양측 대표단이 모두 모였다. 카메라가 줄지어 서 있었다. 윤재혁과 리영철이 나란히 앉았다. 지금부터 남북 평화 및 통일 이행 합의문 서명식을 거행하겠습니다. 사회자의 목소리가 울렸다. 대통령이 먼저 펜을 들었다. 서명란에 이름을 썼다. 대한민국 대통령 윤재혁. 리영철이 이어서 서명했다. 조선인민군 총참모장 리영철. 두 사람이 서명한 문서를 들어올렸다. 곳곳에서 플래시가 터졌다. 박수가 쏟아졌다. 정오 공동 기자회견. 전 세계 언론이 운집했다. 윤재혁 대통령이 단상에 올라 마이크를 잡았다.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그리고 북녘의 동포 여러분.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. 오늘 우리는 역사를 만들었습니다. 박수. 팔십 년 가까운 분단의 아픔을 넘어 우리는 하나가 되기로 했습니다. 삼 년 안에 완전한 통일을 이루기로 합의했습니다. 기자들이 술렁였다. 삼 년 너무 빠른 거 아닙니까? 대통령이 계속했다. 빠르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북녘 동포들은 지금 굶주리고 있습니다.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습니다. 리영철이 마이크를 이어받았다. 남쪽 국민 여러분, 저는 조선인민군 총참모장 리영철입니다. 그의 목소리도 떨렸다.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 선 것은 더 이상 우리 인민이 고통받는 것을 볼 수 없어서입니다. 그가 잠시 멈췄다. 부끄럽습니다. 우리가 인민을 지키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이제 남쪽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하려 합니다. 기자가 손을 들었다. 중국 반응은 생각하셨습니까? 리영철이 대답했다. 중국은 우리의 이웃입니다. 하지만 우리 운명은 우리가 결정합니다. 또 다른 기자가 물었다. 미국 역할은 무엇입니까? 대통령이 답변했다. 미국은 이 과정을 지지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주도는 우리가 합니다. 남북이 함께. 오후 이 시 판문점 군사분계선 회담이 끝나고 리영철은 다시 선 앞에 섰다. 윤재혁이 함께 있었다. 총참모장님, 이제 돌아가시는군요. 네, 평양에서 할 일이 많습니다. 다음에는 서울로 오십시오. 청와대에 초대하겠습니다. 리영철이 웃었다. 그때는 이 선이 없겠죠? 그렇겠죠. 두 사람이 악수했다.